람보르기니 한 대 더 주문 들어왔고요. 오늘 9800X3D에 5080 조합이고요. 오늘 조립하는 것까지 좀 어느 정도 좀 영상에 담아볼까 합니다. 그동안 제가 너무 힘들거든요. 영상을 찍으면서 조립을 하는 행위 자체가 굉장히 1인 사업장으로서 좀 힘든데, 오늘 최대한 여러분들께 디테일하게 설명하면서 조립하면서 좀 어느 이런 부분은 놓치면 안 된다라는 그런 것들 같이 한번 남겨보면서 조립 한번 해볼게요. 포인트 짚어갈 거고, 조립의 시작은 까대기입니다. 박스를 까는 게 가장 힘들어요. 특히나 이런 무거운 케이스들 있죠. 람보르기니 에디션이라든지 유리가 많이 들어가는 케이스라든지 이런 것들은 일단 박스 까는 것부터가 일이기 때문에 여성분들은 혼자 하기에는 굉장히 힘든 일이고요. 오늘 구매해주신 고객님이 성함이 굉장히 여성스럽거든요. 뭐 공개를 할 수는 없지만 굉장히 여성스러운데 이 취향이 람보르기니 취향이신 게 조금 놀라웠어요. 여러분들 <coughs> 보고 계신 분들, 저는 늘상 하는 일이니까 이렇게 뭐 박스도 뭐 번쩍번쩍 들고 하는데 허리 나가요. 조심하셔야 되고, 제가 괜히 이렇게 뱃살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다 이 무거운 제품들 들기 위한 코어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요 람보르기니 에디션의 가장 큰 특징, 장점, 포장이 굉장히 무겁고 고급지고 그렇습니다. 조립하는 가게 있죠, 가게들 가장 큰 공통점들이 폐 마우스패드를 받침으로 활용을 많이 해요. 그래서 그냥 맨바닥에서 하지 마시고 이렇게 마우스패드, 장패드를 이렇게 한 50cm 정도 잘라가지고 뒤집어서 이렇게 놓습니다. 저는 두 장을 써요. 하나는 케이스 받치는 용, 하나는 메인보드, 뭐 이런 제품들 조립하는, 긁히거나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하고요. 유리부터 다 제거를 해줍니다. 아, 힘들어, 숨차. 이거 뭐라고 이게 숨차냐. 그리고 상단 수냉 조립해줘야 되는 부분, 측면 유리랑 이런 상판 부분들이 이 박스 안에서 막 부딪히면서 막 기스가 날 수도 있거든요. 박스에다가 다 집어 넣어가지고 요렇게 유리는 스티로폼 사이에 이렇게 보관해 주시고, 상단 샤시 이렇게, 그리고 이제 앞면 유리, 측면 판때기 이렇게 다 이렇게 겹겹이 층을 나눠 가지고 안전하게 좀 보관을 먼저 좀 해주고 진행을 합니다. 알맹이만 이렇게 남죠? 그리고 두 번째로 해줄 거는 요런 팬들 먼저 케이스에다가 좀 달아줄 거고요. 보통 이런 리안리 케이스, 리안리 팬들, 리안리 구성들, 이런 제품들이 봉인실이 양쪽으로 있고, 까면은 뭐 하여튼 많아. 뭐가 많아서 까대기 하는 일부터가 좀 일이에요. 그런 거 좀 먼저 해주고, 순서는 케이스 조립, 그리고 메인보드, 뭐 CPU라든지 램, SSD 이렇게 먼저 좀 해주시고, 수냉 쿨러라든지 선정리는 이제 겸사겸사 하는 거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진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리안리가 다 좋긴 한데 제가 느끼기에는 좀 이런 부분이 좀 개선 좀 됐으면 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쓰레기가 많이 나와요. 쓰레기가 많이 나오면서도 이런 뜯는 게 번거롭다? 그런 느낌? 그런 느낌도 들고, 이런 보호 비닐 뜯는 것도 사실 친절하진 않습니다. <laughs> 저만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요거는 이제 LCD가 들어간 리버스 팬이기 때문에 요쪽에 비닐, 보호 비닐 하나 더 있고, 요거는 완성될 때까지 뜯지 않을 거예요. 요 측면도 마찬가지. 요거는 조립을 다 하고 나서 최종적인 결과물에서, 왜냐면 만지작만지작거리면 손 지문이 묻고 닦아도 안 되는 그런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는 것이고요. 보통 요런 거 한 대 조립하면 시간 얼마나 걸리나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한 5시간은 잡아요. 4시간, 5시간 정도 잡고, 오로지 조립만 하는 시간이 아니고 저는 이제 혼자 일을 하니까 뭐 상담 업무도 중간중간 빠져가지고 뭐 채팅도 하다가 뭐 전화도 받고 발주도 넣고 뭐 오만 과정을 다 겪습니다. 그리고 칼 날카로우니까 조심하시고, 저는 요만큼씩 빼가지고 그냥 요런 봉인 테이프 같은 것만 뜯길 정도로, 실수해서 뭐 제품 긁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 좀 조심하셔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닐 뜯는 게 제일 귀찮아. 그리고 컨트롤러는 3개를 하나로 묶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3개가 나오잖아요. 2개는 박스에다가 다시 넣어가지고 손님께 인도되도록, 저는 다 버리거나 보관하거나 이러지 않고 다 손님들한테 챙겨줍니다. 오늘 비닐 쓰레기가 많을 거라서 집에서 조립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옆에다가 큰 비닐봉지 같은 거 하나 준비하셔가지고 거기다가 담아가면서 버려가면서, 잘 버려가면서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하고요. 이런 리안리 구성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박스 낱개로 들어있는 거를 많이 지금 까고 있잖아요. 그리고 3팩이 들어가 있는 거 요거 하나예요. 요 뭔 차이냐? 3팩 제품에는 컨트롤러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요 리안리 구성에서는 컨트롤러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하나짜리만 있으면 되니까 요 컨트롤러 포함된 제품 하나만 구매를 해주시면 되고, 나머지는 컨트롤러 구매를 굳이 안 해도 되잖아요. 가격도 3팩짜리가 더 비싸요. 그래서 낱개로 최대한 맞추고 컨트롤러 있는 제품 사면서 가격을 세이브를 좀 하셔라 라는 느낌으로 그렇게 견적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리버스랑 아닌 거랑 뭐 이렇게 구분도 잘 해주시고, 요건 라디에이터에 들어가는 구성입니다. 자, 제가 아까 말한 컨트롤러가 여기 안에 들어있거든요. 요 컨트롤러는 PWM 신호랑 USB 이렇게 두 가지를 수집을 하는, 정보를 수집해 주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되고, 요거는 USB 스틱으로 묶어도 되는데 웬만하면 저는 메인보드에 연결을 해서 쓰라고 하고 싶어요. 이 제품 USB로 하게 되면 뭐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거는 웬만하면 이제 가게에서 조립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USB로 꽂아주는 게 아니고 케이블에 연결을 해서 이렇게 연결할 수가 있거든요. 똥구멍 쪽에. 똥구멍 쪽에 케이블 연결해서 PWM 신호랑 USB 신호 메인보드로 직접 받을 수 있도록, 그래서 신호 쏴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3팩에만 들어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요것도 들어있거든요. 무선 신호로 주기 때문에 전원 공급만 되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SATA 전원을 어차피 12V로 동일하기 때문에 사용하는 전원은 SATA 전원으로 받고 전원 공급만 해준다. 케이스 측면하고 하단은 리버스 팬으로 들어갈 거고요. 조립 먼저 이렇게 해줘요. 해주고, 조립은 이렇게 간단하죠. 그리고 이쪽에 보면 팬끼리 체결할 수 있게끔 나온 구멍이 있어요. 요거 이렇게 돌리면 빠지거든요. 이렇게 빠졌죠? 버릴 거라서 과감하게 이렇게 돌려서 빼시면 됩니다. 라디에이터용. 라디에이터용이랑 하단에 들어가는 거 리버스 팬 모양이 다르죠. 이렇게 잘 구분해 가지고 리버스는 바닥에 들어갈 겁니다. 요 정방향은 라디에이터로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reverse LCD는 측면에 들어갈 건데 요렇게 reverse LCD 요렇게 세워서 들어갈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잘 안 빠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요거 여성분들이 하기에는 좀 도구를 쓰셔야 좀 돌아갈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여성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 라디에이터 쪽도 마찬가지. 동글배기 요거 다 버려도 됩니다. 자, 또 까야 되는 거 또 있죠? 나사들 엄청 번거롭죠? 뒤에 보면은 체결되는 곳에 고무마개가 있습니다. 요거 다 제거해 주셔야 돼요. 일부러 좀 속도 내서 하고 있는데, 원래라면 저는 이제 혼자 있다 보니까 뭐 드라마, OTT 같은 거 많이 보거든요. 넷플릭스나 뭐 디즈니 플러스나 뭐 티빙이나 이런 거 틀어놓고 좀 여유 있게 조립을 하는 편이긴 해요. 그리고 케이블이 여기 순놈 단자거든요. 순놈 단자에 들어가니까 미리 체결을 해서 무선 컨트롤러에 USB 케이블이 있는 거 있어요. 9핀용. 요거를 요게 이제 LCD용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장착해주고 요 상태로 들어갈 거예요. 시간이 한 30분 만에 영상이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 30분 만에 영상이 올라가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편집해보고 시간 얼마나 잡아먹을지. 그리고 알리에서 산 니퍼인데, 프라모델용 요거 아주 삭둑삭둑 잘 잘립니다. 전 요거 애용하고 있어요. 요쪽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내려오고, 리안리 팬 조립할 때 가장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토크 조절하는 거예요. 토크. 너무 세게 쪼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잡혔죠? 자리만 잡아주고 살짝 올려서 하단 자리 잡아주고, 자, 이제 높이만 싹 잡아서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래, 요 정도 딱 잡아주는 거야. 이렇게. 이 부분을 너무 세게 쪼으면 리안리 팬 같은 경우에는 고무 변형이 막 생기면서 팬이 뒤틀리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토크로 좀 약하게 해가지고 좀 쪼아주는 편이고요. 그냥 자리만 잡았다 싶을 정도로만 살살 쪼아주면 됩니다. 이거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인데, 이게 고무가 눌리는 게 눈에 보일 정도로 꽉 쪼으시면 안 돼요. 위치를 이동을 해주시고요. 자, 이제 하단 팬 커넥터 이쪽이에요. 홀더 나사 빼주고, 자, 요렇게 얹혀질 거죠. 요렇게 얹혀질 거면 뒤집어요. 요렇게 뒷면에 나사 체결되는 부분 고무마개 다 제거해 주시고, 이거 나중에 쓰레기 엄청 생기거든요. 자, 요렇게 구멍 다 뚫었죠. 바닥에 깔아서 가운데쯤 맞추면 얼추 맞아요. 뭐 다른 거 계산하지 말고 이렇게 가운데다가. 옛날에는 이런 조립 영상도 곧잘 막 엄청 열심히 촬영도 해보고 했는데, 일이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제가 조금 이게 뭐 1시간 만에 끝나는 거면 똑딱똑딱 해가지고 그냥 영상 올리면 되거든요. 편집도 뚝딱뚝딱 해가지고. 지금 여러분들 굉장히 빨라 보이겠지만, 자, 이렇게 했으면 요쪽 안쪽 비닐 제거. 아유, 꽉 물려있다 이쪽. 요쪽 안쪽 비닐 제거. 요러면 이쪽 안쪽은 손 닿을 일이 없어요. 안쪽에서 슬슬 당겨주면서 싹 당겨왔죠? 그러면 걸어. 네, 잘 걸렸어요. 그럼 이쪽에 이제 스토퍼 나사가 있는데 요거 하나 쓱.
하단팬 끝. 람보르기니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후면에 팬을 못 달아요. 이 LCD 하나가 이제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가지고 이 부분은 손이 좀 덜 간다는 장점? 뭐 그런 정도 있고, 어차피 팬은 하단 흡기, 뭐 측면 흡기가 되기 때문에 흡배기 구조로서는 부족하지는 않다. Gen5 SSD 꼭 넣고 싶다 하셔가지고 저거는 사실 P41 2테라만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예, 저 바꾸자고 하셔가지고 원래 스트리머, 그 리안리 스트리머 케이블까지 하려다가 딱 그거 빼고 P51로 넣으면 가격 차이가 얼추 맞는다. 그렇게 해서 이제 스트리머 케이블은 빼게 됐습니다. 구성에서. 983D. 여기 보증 스티커 있거든요. 요거 꼭 떼서 제품에 붙여주셔야 돼요. 요쪽에 바닥 쪽에 아무데나 해도 상관없습니다. 정품 이것만 판별이 되면 되기 때문에 굳이 뭐 자리 이런 거 안 보셔도 돼요. 램에도 보증 스티커 있습니다. 요거 옮겨서 붙여주고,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원래 스티커 있죠. 원래 스티커 바로 옆에 서린 스티커 붙여주면 딱 자리가 맞더라고요. 대부분 이렇게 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뭐 딱 봐도 이쯤 붙이면 되겠구나 싶은 그 위치. 해서 요렇게. 자, 이제 뭐 해주면 되냐? 수냉 쿨러를 쓸 거잖아요. 그래서 수냉 쿨러 그 mount, CPU용 mount를 먼저 해주고 나서 메인보드를 케이스에다가 옮겨 심을 겁니다. 많이 쓰는 방식은 아닌데 리안리랑 몇몇 이제 수냉 쿨러는 요 제거했던 나사 있죠. 지금 방금 제거한 순정 나사, 요거 그대로 쓰기 때문에 걸쇠만 따로 빼주시고, 수냉 쿨러에 들어있던 toolkit 박스거든요. 여기 안에 보면 AMD용 브라켓이 있어요. 다 튀어나온다. 네, 요렇게 생긴 거. 요 자세히 보면 CPU 방향 써 있거든요. CPU가 화살표 방향으로 요렇게 장착이 되라는 소리겠죠. 얘도 마찬가지, 위아래로 요렇게 대주고, 아까 제거했던 나사 박아주고, 나머지는 필요 없으니까 다시 집어넣어. 요 나사는 필요합니다. 요 덮개도 필요하고요. 호스 홀더도 이렇게 따로 빼 놓겠습니다. 다시 넣을 거예요, 박스에다가. 인텔용 standoff 필요 없죠. 자, 이제 여기까지 했으면 메인보드에 마운트 해주면 되는데, 일단 자리를 좀 정리를 해가면서 하겠습니다. 오케이. 메인보드 나사 체결을 할 때는 최대한 제일 약한 토크로. 라디에이터 조립할 건데 이 부분이 제일 손이 많이 가고 제일 번거로운 작업 중에 하나예요. 좋아하는 과정의 순간이 아니긴 합니다, 개인적으로. 왜냐면 지금 엄청 빡빡하거든요. 하이드로시프트 쿨러가 이쪽에서 이제 케이블을 좀 억지로 텐션을 요렇게 눕혀서 가야 되기 때문에 팬 장착하는 거 자체가 에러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뜯어가지고 이 부분을 살살살살 이렇게 텐션을 좀 최대한 풀어가지고 조립을 해줘야 되고요. 이쪽도 고무를 다 제거를 일단 해야 돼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쉬운 일이 한 개도 없어요. 주의해야 될 거는 컨트롤러가 들어가는 부분이 이쪽하고 간섭이 생기면 안 되니까 반대로 장착이 되게끔 이렇게 들어갈 건데, 예, 고무 아까 반대편 뜯었는데 이쪽 고무 또 남았죠? 고무 다 뜯어야 돼요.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 여기서 아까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 호스가 상당한 그 스트레스를 주기 때문에 최대한 밀어가지고 먼저 준비를 해야 됩니다. 요 부분이 쉽지 않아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고, 와, 너무 너무 빡빡해. 할 때마다 힘들어. 자세가 좀 이상해 보여도 양해 좀 해주세요. 오케이, 자리 잡았어. 이제 나머지 부분은 그냥 쪼으면 됩니다. 구멍을 싹 맞춰놨기 때문에 사람들은 모르겠지? 해본 사람만 아는 거야. 그리고 나사를 다 박았으면 여기에 고무막에 다시 원상복귀 해주고요. 커버 씌우기 전에 스티커 제거를 이쪽은 해줘야 되거든요.
이쪽 상처 날까봐 이쪽은 제가 잘 안 떼는 부위고 나머지는 그냥 떼드립니다. 이렇게 이쪽 플라스틱 커버 씌우다가 상처 날 것 같아서 항상 겁이 나. 끝. 요거는 장착할 때 제거할 겁니다. 까먹으면 안 돼요. 케이블 더 두꺼워졌는데 이거? 기분 탓인가? 케이블이 더 두꺼워 보이냐? 요거 상단 패널을 분리해서 라디에이터 장착한 다음에 껴도 상관이 없는데 초보자분들은 저처럼 눕혀서 하는 거 추천드려요. 자, 여기까지 끝. 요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라디에이터 왔다 갔다 움직이게끔 꽉 조은 건 아니고요. 이렇게 헐겁게 해 놓은 다음에 써멀 발라줄 거예요. 써멀부터 좀 발라주고 똥을 길쭉하게 아나콘다 형식으로 여기서 펴 발라. 쑥, 쑥, 끝. 펴 바르는 거 참 쉽죠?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비닐 벗겨주고 눕혀서 장착을 해주면 되고요. 이것도 한쪽을 너무 세게 꽉꽉 조으면 안 되고 자리만 먼저 잡아줘. 자리 먼저 잡고 대각으로. 자, 하나 마지막 딱 들어갔다 싶으면 대각으로 끝. 그리고 딱 뒤로 붙는 게 모양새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요렇게. 이러면 이제 라디에이터 피스 다 박아주고. 사람의 힘이 굉장히 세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의 힘을 항상 믿지 마라. 드라이버로 할 경우 손에서 요 정도 멈추는 저항감이 있구나. 그럼 멈추세요. 더 돌리지 마세요. 그 상태로 멈추세요, 여러분. 제발. 항상 보면 세게 쪼다가 부숴먹고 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 보면 좀 속상해. 야, 이거 조심해야겠다. 케이스 들 때 날카로운 부분이 있거든요. 항상 만지실 때 손 조심하시고 다치지 않게. 자, 요 정도 이제 얼추 모양새가 잡혔죠? 이러면 한 20%는 끝난 거예요. 나머지는 이제 나머지 80%는 뭐예요? 그러면 뭐 할 말이 없어요. 선정리가 달아서 인내를 가지고 하는 수밖에 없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케이블이라든지 이런 거 자리를 선정리를 무조건 예쁘게만 하지는 않고요. 최대한 메인터넌스 하기 좋은 느낌으로 가져가려고 노력하는 편이라서 그런 부분도 어느 정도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깜빡하고 라디에이터 쪽 케이블을 안 넣었어요.
자, 이제 남은 거는 파워 케이블들 묶어주면 끝납니다. 얼추 해야 될 게 아직 더 많기는 한데 일단 뭐가 필요한지 아는 것도 중요한데 보통 뭐 이렇게 그래픽카드에 들어가는 2x6 케이블이랑 CPU 파워 케이블 2개, 그리고 24핀 메인보드 전원. 이 람보르기니 같은 경우에는 그 전원 요 ambient light라고 하죠. 라이팅 되는 부분을 SATA 연결을 받거든요. 그래서 컨트롤러 허브가 여기에 필요하다 보니까 SATA 케이블 하나 챙겨주고 나머지는 박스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그 전에 이제 CPU부터 CPU 케이블을 먼저 해주고, 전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CPU 보조전원 케이블을 풀어가지고 요래요래 요래요래 잡아 당겨주면 선이 좀 자리를 잡습니다. 얘도 얘도 마찬가지로 뒤로 넘겨주고. 아, 그리고 람보르기니 에디션 총 3분 나갔거든요. 지금 2분까지 하면은 4분인데 4분 중에 2분이 이 보강 지지대요. 이거 배송 중에 파손되지 말라고 유리가 들어가다 보니까 파손되지 말라고 이렇게 보강대를 받쳐주는데, 이 보강대를 나사로 풀어줘야지 그제서야 이제 어항 view가 나옵니다, 여러분. 4분 중에 2분이 요거 제거 안 해도 되죠? 하면서 그냥 놔두고 쓰시더라고요. 저는 꼭 이제 제거하고 쓰세요라고 이제 피드백을 다 드리는데, 뭐 제거 안 해도 되면 그냥 제거 안 하고 쓸게요 해가 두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요게 취향 차이일 수도 있나 싶기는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까 홀더랑 다 챙겨놨던 거 있죠? 요 마개는 요렇게 눌러서 끼워주시면 되고요. 요 케이블 좀 지저분하죠? 요 케이블을 이렇게 홀더를 잡아준 다음에 여기서 안쪽에도 홀더가 하나 있습니다. 안쪽에 홀더 하나 잡고 케이블로 밀어서 장착해주고, 마찬가지 이쪽 위쪽도 하나 더. 그래야지 나중에 케이블이 뒤로 넘어갈 구멍이 생겨요. 이렇게 해서 이 펌프 케이블 꽂아주고 뒤로 넘겨줍니다. 이렇게 USB 케이블도 마찬가지. 자, 이제 남은 거는 뭐 별거 없어요. 제가 아까 요쪽 두 개 부분에 피스를 안 박았거든요. 왜 안 박았냐면 툴박스 안에 그래픽카드 지지대가 포함이 돼 있어요. 네, 람보르기니 에디션 뭐 O11 시리즈 대부분이 이런 것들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지원이 돼가지고 자체적으로 지지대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요쪽에 붙여줘야 되기 때문에 요것도 작업을 마저 해줄 거예요.
Standoff 모양으로 돼 있는 거, 길쭉한 거 사이드에 하나 체결해주고, 요것도 너무 세게 하면 안 돼요. 여기서 멈췄다 싶으면 멈추세요. 얘도 마찬가지. 너무 세게 쪼으면 메인보드 파손 나니까 힘줘서 하지 말자. 요쪽도 여기서 멈췄어. 그럼 끝. 그리고 나사로 얘에다가 딱 집어가지고 박아주기. 그러면 여기서 움직이면서 받쳐줄 수가 있다. 나머지는 필요 없어. 요거는 빨리빨리 스킵 스킵 하는 느낌으로. 뒷부분 선정리는 얼추 끝났고, 이제 그래픽카드 장착할 거거든요. 2번. 오늘 뱅가드를 쓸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장착해보고, 이때가 제일 신나는 것 같아. 비닐 벗길 때. 야, 언제 봐도 뱅가드 완성도는 참 좋다. 싹 들어갔고, 와, 크다. 자, 조립은 요렇게 일단 마무리는 했고요. 나머지 이제 비닐 뜯으면서 <laughs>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 다 됐습니다. 이제 테스트하면 끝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나갔던 람보르기니 에디션들처럼 지금 오렌지 컬러, 시그니처 컬러라고 할게요. 람보르기니 에디션만의 그런 시그니처 컬러 매치해가지고 이렇게 주황색 라이팅으로 맞춰놨고, 처음 저한테 조립 의뢰를 해주셨던 분께서 과감하게 비닐도 다 뜯고 촬영해도 된다고 해주셔가지고 그때 좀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많이 구매도 해주셨고 똑같이 구성해서 해달라고 하신 분들이 많았어서 그냥 견적만 받고 잠수 타는 분들도 많았어요. 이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었을 거라 생각은 하는데, 뭐 부품 하나하나 일일이 리스트를 다 설명해가면서 조립하는 게 쉽지는 않다. 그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이니까 영상으로 봐줘라. 예, 그런 느낌으로 오늘 작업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옆판을 뜯은 거예요. 너무 거울 같은, 예, 요게 이 옆판이 너무 거울 같아 가지고 여러분들께 요거 제거하지 않으면 보이지가 않거든요. 내부가 어떻게 돼 있는지. 과감하게 제거하고 지금 온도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온도 테스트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뭐 도움 좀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재미없고 지루한 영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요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 다시 한번 구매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테스트 한 번 더 해보고, 예, 고객님께 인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